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오십 대 남성이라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생활 속 목 관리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요즘 목이 자주 뻐근하고 어깨가 무겁고 머리가 무겁게 느껴지나요? 특히 책상에 오래 앉아있는 직장인일수록 목 디스크 위험이 더 커지는 시기입니다. 하지만 좋은 소식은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꾸면 통증이 확 줄고 목 건강을 되돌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오늘 영상은 바로 따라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 운동 두 개에서 세 개까지 딱 필요한 내용만 담았습니다. 일. 아침 루틴 목을 깨우는 일 분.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해야 할 건 딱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턱 당기기 십 회. 고개를 뒤로 쏙 넣어 목뼈를 바로 세워주세요. 이것만 해도 목 디스크 압력이 크게 줄어듭니다. 둘째, 따뜻한 물 한 잔. 자고 일어난 후 근육이 굳어 있는데 물 한 잔이 순환을 열어줍니다. 셋째, 아침 스마트폰 금지. 침대에서 고개 숙이고 보는 스마트폰, 목 통증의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. 이. 낮사무실 루틴 오십 대 직장인의 핵심. 사무실에서의 습관이 목 건강의 절반을 결정합니다. 첫째, 모니터 높이 맞추기. 모니터 상단이 눈높이와 수평. 이거 하나만 지켜도 거북목이 크게 줄어듭니다. 둘째, 한 시간에 한 번 삼십 초 스트레칭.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아도 됩니다. 목 좌우 늘리기, 승모근 스트레칭 이십 초면 충분합니다. 셋째, 등받이에 등을 붙이고 앉기. 허리가 무너지면 목이 앞으로 빠지고 그 결과 통증과 두통이 올라옵니다. 넷째, 겨울철엔 목 어깨 보온. 찬 공기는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 오십 대에서 통증을 더 쉽게 유발합니다. 삼. 저녁 루틴 집에서 회복하는 시간. 하루 동안 굳은 목을 풀어주는 시간입니다. 첫째, 뜨거운 샤워로 근육 이완. 목과 어깨 뒤쪽을 십이 분 정도 따뜻하게 해주세요. 둘째, 벽 천사 운동 십 회. 벽에 등을 대고 팔을 더블유에서 와이로 천천히 올렸다 내리면 굽은 어깨를 펴고 목 부담을 줄여줍니다. 셋째, 가벼운 십 분 걷기. 순환이 회복되면 목 주변 근육 피로가 크게 줄어듭니다. 사. 취침 전 루틴 하루를 마무리하는 목 리셋. 첫째, 베개 높이 점검. 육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, 주먹 하나 높이가 가장 좋습니다. 너무 높은 베개는 디스크 압력을 높입니다. 둘째, 엎드려 자기 금지. 목이 한쪽으로 구십 도 꺾여 일곱 시간 고정됩니다. 말 그대로 목의 가장 위험한 자세입니다.
셋째, 턱 당기기 삼 회로 마무리. 경추를 바로 세우고 잠들면 다음날 아침 목 상태가 훨씬 좋아집니다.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 목 건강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습관 다섯 가지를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. 스마트폰 고개 숙여보기, 높은 베개 사용, 장시간 운전 후 바로 스마트폰 보기, 한쪽 어깨로 가방 매기, 소파 침대에서 목 꺾인 채 티비 보기. 이 중 두 개만 고쳐도 목 통증은 확실히 줄어듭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그리고 오십 대를 위한 건강 시리즈를 이어갈 테니 궁금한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